고령 본관리 고분군이 경상북도 기념물로 지정됐습니다. 앞으로 고령군은 본관리 고분군을 정밀 발굴하고 연구해 사적 지정까지 추진할 계획입니다. 전보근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세계유산 지산동 고분군과 직선거리로 약 3km 떨어진 본관리 고분군. 지금까지 봉토분 84기와 석각묘 246기가 나올 만큼 규모가 큰 상위 고분군입니다. 학자들은 대가야 중심 세력의 한 축을 담당한 독립 집단의 공동묘역으로 추정하고 더 많은 역사 자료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대가야의 중심부를 보호하는 주변 지역에서 특히 이 본관리를 중심으로 해서 육지권과 연결되는 대신라권의 핵심적 고분이라는 의미에서 중심고분군과 지방고분군의 성격을 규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
이렇듯 고령 본관리 고분군은 대가야사를 탐구할 수 있는 중요한 사료였지만 연구하거나 보존하기가 여간 쉽지 않았습니다. 그동안 지정문화재로 분류되지 않았기 때문인데 최근 경상북도 기념물로 거듭나면서 체계적인 관리가 이뤄질 전망입니다.
경상북도 기념물로 지정되면서 유적 발굴 및 정비를 할 수 있게 법적 보호를 받게 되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상당할 것으로 판단됩니다.
앞으로 고령군은 본관리 고분군을 정밀 발굴 조사해 국가사적 지정까지 준비하기로 했습니다. HCN 뉴스 전보근입니다.